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이십사 절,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에베소서 사 장부터 육 장까지 후반부 말씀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믿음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예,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잘 지키고 또 서로 지체로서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그런 사람들이 믿음으로 사는 모습입니다. 이 몸을 이루어가고 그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각 마디가 서로 연결되어서 서로 돕고 결합이 되어 그 몸을 잘 유지할 뿐 아니라 자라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으로 보면 이방인처럼 살지 않는 것이라 라고 할 수 있죠. 십칠 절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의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방인같이 행하지 말라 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믿는 자로서 살아갈 때 경계하는 것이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방인처럼 사는 것을 따라 흉내내지 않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아도 우리의 주변의 삶의 환경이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렇게 마음과 보는 눈과 행동과 믿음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에베소는 아데미 신전이 있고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거대한 이방 도시였습니다. 그 속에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그 이방인들의 이웃으로 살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죠. 모두 이방인들의 특징, 이방인들의 삶의 풍습을 그대로 아직 몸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 이방인으로 살았던 그 옛사람, 또 지금 현재 이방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탈피할 때 경계해야 되는 것이 첫째는 그 마음의 허망함을 버리는 것이죠. 마음의 허망한 것을 따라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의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하지 말라는 것이니까요. 이 허망하다는 뜻은 마타이오테스로 방향이 없고 목적이 없는 것입니다. 방법에 집중하고 수단에 집중하다 보니까 목적을 상실한 것이죠. 이것이 철학이나 우상을 따라가고 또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마음의 허망함이라 하겠습니다. 총명의 어두움이 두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진다. 이방인들의 모습이죠. 그들의 총명은 어둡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영적인 상태를 한마디로 어둡다 하는 것이죠. 지식은 많으나 지혜는 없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무지한 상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늘 그 마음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마음이 굳어졌다라고 하죠.
십팔 절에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이라고 하죠. 이 영적인 무지, 마음이 굳어지고 딱딱해질 때 그들은 실상은 살아있으나 죽었다 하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상태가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리를 거부하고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영접하기를 거부하는 사람은 실제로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이지요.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자신을 방탕에 방임한다고 합니다. 십구 절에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내버려 둔다, 맡긴다. 무, 무감각해서 피부가 이렇게 병이 나면 이렇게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그들이 도덕적인 무감각, 영적인 무반응을 할 때 그들은 방탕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먼저 이런 이방인들의 모습, 옛사람의 모습, 하나님 없는 자들의 모습, 이런 것을 벗어 던지고 이렇게 과거에서 탈피하는 것이 우선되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옛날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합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 하고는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 앞에서는 옛사람을 벗어던지는 것이 주 목적이라면 이제는 그 옛사람을 벗어던진 가운데 새로 새 사람을 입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헌 옷을 벗어던지면 새 옷을 입어야 하는 것처럼 옛사람 모양을 다 버리고 옛 습관, 옛 사고, 옛 방식을 버린다면 이제 새 술에, 새 부대, 새 술을 담아야 하는 것처럼 새 옷을 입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고 하지요. 배우다. 이 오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배운다 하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그리스도 인격과 삶에 자기들이 마음을 갖고 따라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을 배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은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과 가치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 던지는 그 자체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벗어 던진 다음 새 것으로 자꾸 채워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결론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 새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 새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그 마음과 지평을 따라가는 것이 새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가능하게 되는고 하니 이십삼 절에 보시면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으심을 받아야 하죠. 마음의 영으로 새롭게 되는 것은 이렇게 성령으로 우리가 새 사람, 새 성전으로 지어져 갈 때 우리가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을 입고 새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 던지는 일 단계에서 중단해서는 안 되라, 안 될 것이며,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새롭게 옷 입고 지어가고 예수 그리스도 몸으로 완공되어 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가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지 않는다면 옛 사람을 버리고 옛사람이 죽는 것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것은 오직 새 사람으로 입기 위해서, 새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기 위해서 옛사람을 벗어 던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을 입는 것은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산다 하는 것은 이방인을 벗어던지고 옛사람을 벗어던지고 새 사람으로 새 출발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와 방식과 그 마음을 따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생명의 길, 새로운 피조물이 살아가는 진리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말씀 가지고 우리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옛사람을 벗어던진 에베소 성도들이 벗어던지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시고 성령이 새롭게 지어 가시는 모양을 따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고 새 마음을 채우고 새 말씀을 채우고 진리로 채워서 그들이 이제는 향방 없고 목적 없는 사람, 마음이 허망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푯대로 바라보고 소망을 삼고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늘의 천국에 하나님 아버지께 소망을 두고 땅의 것에 함몰되지 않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